그리고 이맘때쯤 항상 요세미티가 잔해를 느지막하게 팠는데,
어우, 지금 깜깜한데요?
네. 근데 이러면은 스킬만 쓰고 킬이 안 나와서 불안하다 싶었는데 YG가 여기를 밀어줬기 때문에 크루가 왜 이런 동선을 선택을 하냐면 YG가 킬을 내고 어디에 숨어있을지 모르니까 여기를 지우고 오는 거고
알지? 일단 균형과
야, 근데 균열이!
균열 지원!
함께.
아, 이거죠, 이거죠.
자,
이렇게 돼야죠.
그래도 MTA가 일단은 마무리를 시켜줬고요. 2대2 상황.
아, BLG 좋아요.
야, 좋은데요?
예, 좋습니다.
네, 와, K나이트의 마무리, 균열 지원까지도 완벽.
이런 것들이 동반될 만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멜서가 나왔는데 시선이 옆쪽을, 아, 요세미티. 자, 피해망상
잠깐만요. 이거 근데 난리 났는데요?
자, 이러면
서로 정말.
예, 왜냐면 예.
히트가 도와주러 와야죠.
와, 이거는 예, 저것 때문에 저는 버킷 때문에 사고 날 줄 알았는데
네.
그래서 최대한 허수를 던져보겠다의 네프 기체거든요.
근데 이게 뱀이빨이 타이밍이 지금 너무 좋아서
네.
일단 들어오긴 했어요. 아, 네, 샤이가.
예.
이러면 회전문을 다시 돌리는 것도 선택이 될 수 있었을 건데, 네, 결국 가야죠.
아, 근데 이게 시간이 없어서 예, 예, 가야 되는데 아, 쉽지 않네요, 이거는.
자, 샤이.
예.
자, 그 자리에서 하지만 K나이트 한 명.
예, 그래도 예, 한 잔을 봐서 또 아, 예.
네, <laughs>
자, 잠깐만요.
이 템포면 나온다.
오!
포박에 피해망상으로 어쩔 수 없이 이거 살려고 쓴 거죠.
자, 일단 피해목. 네. 자, 있는 걸 알아요. 자, 멜서가 잡아냈고요.
균열을 쓰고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스킬 자체는 크루가 더 많습니다.
네. 자, 일단 계단을 통해서 3명이 내려왔고요.
자, 이러면
이거
자, 귀체.
예. 메인 연막 가리고 그냥 사이트 터트릴 생각이에요.
자, 추적 뒤에 차이.
이기려면 요세미티가 다 잡아줘야 되는데 그 전에 아, 트레이드가 너무 안 되는데요.
어우. 네, 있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고 있던 방금 전에 라운드가 좀 지나갔고요.
그래서 속력 올린다.
자, 바로 자, 오버드라이브.
속력 올린다.
자, 왼쪽으로.
근데 이게 수확이 나야 돼요. 수확이 나야 돼요.
아, 일단은 못 쳤어요, 히트에게.
야, 근데 YG 뒤로 돌아요. 왜 뒤로 돌아요?
예, 이러면 멜서도
나무까지.
YG!
위험하죠.
이야! 결국 YG가 또 한 번 해결해줬어요.
네.
와!
자,
이야!
야.
YG가 다시 한번 만들어낸 라운드입니다.
예.
YG가 일단 사이트를 다시 한번 휘저어놨고요.
자, 이러면 샤이도
자, 리얼볼트 keznit.
자, 근데 일단은 데미장식의 사고가 안 났어요.
오, 플렉신. 네.
아니 근데 샤이가 잡히면 안 되는 구도였거든요, 이거는?
자, 플렉신이 굉장히 좋은 교전으로 이겨냈고요.
그러니까 봉쇄를 들고 있는 턴이었고 케즈닛이 데미장식으로 시간을
네.
와.
벌게였는데,
아니, 네, 아, YG가 한 번 더 접었으면 드리블이 진짜 기가 막힌 거였는데
네. 네.
그죠?
이게 지금 플렉신에 있는 저 피해망상 하나 때문에 제가 보기에 한 턴에 나가 밀어야 되거든요.
오. 네.
그 피해망, 아, 지금 아, 못 나가면 나가면 여기 잡아야 돼, 빨리.
자, 피해망상?
예, 잡았고 이러면 할만해.
봤어요, 플렉신.
이러면 너무 좋죠, 지금 빌리빌리가.
네.
세이브!
살리자.
와! 야,
아니
아하.
Bilibili!
Bilibili.
잠깐만. 이거 네, 역전진도 사실 뻔하거든요.
일단은 갑니다.
예, 근데 잠깐만요. 이 가요.
역전진.
아, 이러면 자, 회전문!
이게
자, 릴리 볼 때, 그런데!
야, 이게 네온이니까 막혀요.
회전문, 회전문, 회전문.
자, 크루 쪽에서 지금 회전문에서 완전히 교전의 우위를 좀 가져갔어요.
예.
자, 말씀해주신 대로 황혼이 들어옵니다. 크루비자에.
자, 이러면 둘 다 찍혔다. 다 같이 우르르 가자면 됩니다.
아, 연막샷 안 갔어요? 갈 것 같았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플렉신도 어차피 나 황혼 맞았으니까 연막 안에서 변수 만들자였는데 연막 꺼지고 가면 되는 게 크루고요.
아, 근데 위치가 하나가 더 들켰어요. 여기에서 Flex1n, 아, 그대로 MTA에게, 그리고 어려운 라운드를 이겨낸 크루 비자입니다.
자, 이러면 MT 오?
잠깐만. B, 이건
나와,
MTA 가겠는데요.
아니, 진짜 이건 아니지.
균열, 균열. 아, YG. 자, 포탑.
이건 진짜 C 오지 말아주세요의 습격이었는데 BLG는 고민을 안 하고요.
네.
예, 이거, 아, 잠깐만요. 어?
교전에서 지금 다 이겨요.
아니, 지금 계속 빨려 들어가요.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습격을 다 써야 되는데 왜 저걸
네. 오.
예.
페이크를 했죠?
이건 BLG가 받아먹기 너무 좋은 그림이었고,
아, 또.
야, 이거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주 오늘 K나이트 선수가 너무 좋아요.
진짜, 예, 이거 한다면 진짜 멜서가 하드 캐리 해야 돼요. 멜서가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아, K나이트 이번에도 한 건 합니다.
멜서가 안 되죠.
아, 움직이는 느낌이 있었고요. 자, 10번째 라운드.
야, 스킬 하나도 안 쓰고 우리 자네 관심 없는 척 하다가 나와요.
자, 그래도 히트가 Yosemite를 끊어줬습니다. 아, YG 빠르게 오버드라이브 다시 한번 찾습니다.
다 잡겠는데요?
하지만 keznit. 자, 데미 장식.
아, 근데 에임 진짜 좋네, 크루.
자, 3대2.
야,
오? 자, 2대2.
근데 샤이가 가디언이라 몰라요.
그죠. 하나만 끊어주면 됐고.
가디언이라. 자, 이러면 잠깐만요.
아!
불안하죠, K나이트.
야,
오! 크루!
아니, 어려운 라운드를 진짜 이겨놓고 이거를 갑자기 지금.
자꾸. <laughs>
근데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B에 대한 스킬이 그냥 쉽게 깨지면 안 된다.
이거 keznit 숨기는 것도
있어요?
근데 잠깐만요. 이거 약간 트레이드.
이거 샤이가 나와줬어야 됐는데 K나이트 때문에 못 나갔고.
케즈닛이 근데. 자, 멜서가 요새
아, 근데 멜서가 오늘 혼자 그냥 A잔에는 기가 막히게 막고 있어요.
<laughs> 많은 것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A 단에 쪽은 좀 막혀있어.
오!
아, 와이드 들어오면서 아니, 황혼을 눌러줍니다.
어? 자, 플렉신이
아우, A다리야, 잠깐만요.
이제 일단 내려갔어, 내려갔어.
견뎌줘야 돼요. 플렉신이 견뎌줘야 돼요.
은근 빠른데요.
자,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자, 흘리고 하나!
하나.
자, 명. 자,
아우, 잠깐만.
아, 이러면 플렉신이 해줘야 되는데요.
트레이드가. 자, 할 수 있나요? 자, Flex1n!
야, 해줬어요.
절야광의 Bilibili.
야, 이거 사고 났습니다 오늘.
받아 먹어보자. Flex1n 복도에 습격타라.
자, 그래서 황혼 들어갑니다. 추적기까지 지진강타.
야, 구덩이까지만 딱 밀어내려고.
플렉신이
예.
야, 아니 YG가 참고 여기서.
잡았어요. 네.
아, 근데 지금 또 옵션으로 요세미티를 남겨놔가지고 이거.
자,
아, 급해.
네, 아
됐어!
아이고, 급했네요.
타이밍이.
멜서가 잡았어요. 자, 폭포가 이제 연막이 지워지면서 선수들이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자, 성광, 자, 케즈네 근데 K나이트를 잡습니다.
자, 이러면 뒷걸음질 쳐야 되고 Flex1n이 또 해줘야 됩니다.
자, 2명 남았어요.
Flex1n이 뒤를 잡아야 될 텐데요. 어?
오!
Player standing.
네프가? 아, 결국에는 멜서가.
I defuse things in my
자, 포탑이, 아, 이거 보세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일부러 C의 사운드를 내가지고 mid 나오는 거를 잡아먹으려고 박스 위에 포탑 깔고 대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그 낚신당하면 안 되는데 충분히 이게 이제 C에 많은 것 같으니까 이제 정보전 하려다가 잘렸어요.
아, 그런데 여기에서 Flex1n이 좀 대기하고 있었는데
예.
근데 이게 피해망상을 맞춰도
결국에는 YG가 먼저 갔고요. 피해망상 맞았습니다. 아, 히트가?
나가서 영역을 지우는 게 이론적으로 너무 맞는 판단이잖아요.
네.
예, 그죠.
근데 그걸 또 크루가 그냥 당해주지 않았고.
Last player standing.
궁포라도 챙기기 위해서 일단 보내야 되거든요.
네, 다 바라보고 있고요.
백 사이트로 가자, 그냥.
자, 매서운 눈초리가 지금 탑을 향해 있습니다.
예.
샤이.
어우.
자, 그대로 무결점 피스톨 라운드를 보여주는
자, 이러면 KRU 입장에서는 그냥 에임으로 하자.
타이밍이. 아니,
keznit이 그냥 벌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뭐 걸리긴 했습니다만 MTA가 들어옵니다.
야, 줄 따라서.
아, 예.
자, Flex1n. 자, Flex1n.
어?
아, 오늘 Flex1n이 진짜 flex 한, 잠깐만요.
<laughs> 자, 히트.
이거 더블 되고.
아이고, 이게 다 만든 밥상이 엎어지는데요.
이게 무슨, 와, 동시에 3명이
야,
아, 근데 Flex1n 진짜 침착했는데, 왜냐면
잡혔고요.
예.
저게 회전문 돌아가는 순간 원래 보통의 오멘이면 피해망상을 누르는데 그거를 이래놓고 비거든요.
그죠?
이래놓고 비인데 네프가 이겨주기만 하면 알랄랄라, 아이고 타이밍!
근데 아우, 타이밍이.
이러면 크루의 운영에 말립니다.
30 seconds left.
자, 이러면 믿을 건 K나이트의 연막샷 뿐. 오!
자, 그래도 YG.
아니, 이런 용단이?
자, 회전문을 열어서 잡아냈고요. 다시 한번 출연 쳤.
야, 근데 이거 진짜 YG가 진짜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애쓰고 있는데, 아, 상단부 교전을 진 게, 근데 이거 시간으로 좀 압박을.
예. 아, 이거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멜
아, 설치가 돼요.
예,
네.
써오거든요.
멜소입니다. 오기
예.
아, 히트가 그냥.
전에 잡았고요. 너무 서운하죠.
네.
멜소는 맵을 반바퀴
<laughs>
Last player standing.
돌았는데.
좀 수월하게 가겠다.
근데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예, 예.
어휴.
예.
<laughs> 번쩍 들었어요.
정신 번쩍 들죠. 예.
예.
<laughs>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을, 아, 잠깐만요.
한 자루,
그곳은,
아, 이건 떨구겠네요.
한 자루, 예.
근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아, 그곳은 사지. 네. 자, 고개를 좀 절레절레 흔들어 줬는데, 자, 일단 A 사이트 쪽으로 네, Bilibili 총기는 짧습니다.
자, 믿을 건 YG의 저지뿐.
릴레이 볼트?
저지, 예.
자, 하나 하나.
자, 잘 빠졌고요. 그러네.
이거 그냥 데미장식 믿고 가겠다?
진짜 오늘 근데 요세미티가 좀 많이 안 좋아서 그렇지 요세미티가 여기서 만약에 진짜 한 명만 보내주면
맞아요. 아유,
데미장식 믿고 간다.
아이고 하필 또 요세미티가 진짜 피해망상.
아유, 또 갑니다. 그러니까요. 하필이면은.
아, 피해망상! 자,
자, 그리고 K9.
이거 빌리빌리 이거 한번
Down C.
자, 지진강타.
버텨요.
근데 안 맞는 각이에요,
자, 지진각자 갖다 들어갔어요.
아유, 자
맞았어요. 자, 히트, 히트.
히트가.
그래도
Player
자, 네프.
자 네프가 하나.
자, 샤이 혼자 남았습니다.
자 어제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아이 같이 해야지.
왜 따로?
아유, 아유, 오래 걸려요. 아유, K나이트 또 살려냅니다. 절약왕.
잠깐만 피해망상.
피했어.
너무 빨리 썼어요.
아, 에?
이게 잡아먹기인데.
아니 타이밍이 너무
예, 이게 잡아먹기 설계였는데.
아,
그래도 YG, 그래도 YG.
자, 샤이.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에.
자, 일단 뭐 내줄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입니다.
플렉시 습격으로.
예.
아, 저 뭐 하나 제가 기깔난 거 하나 보여주다.
예. 타이밍 맞추는
<laughs>
<laughs>
습격 할까 했거든요.
예. 왜냐면 자 또 플렉신?
어? 기깔이 여기서 나는데요?
네.
근데 이게 retake하기 너무 안 좋아서.
30 seconds left.
자, 히트.
자, 섬광 타이밍.
아, 요세미티.
아.
야, 근데 크루도 영리한 게
자, 뭐 MTA도
자, 그래도
잘 들어가긴
맞았는데.
플렉신을 믿어야 돼.
했는데 아, 체력이
플렉신을 믿어야 돼. 아유, 예.
아우.
너무 없어요.
예.
네, 자, 결국 한 발로 보내버릴 수 있었습니다.
야.
자, 그리고 가진 것이 많은 크루, 황혼, 플렉신, 와, 고통의 그
포박 페인트탄.
자.
중심에 있습니다.
잠깐만. YG. YG가 지금 이거 그냥 질러야 돼. YG가 뭐, 이거 변수. 자, 이거
자, 그래도 플렉신!
잡고.
변수가 이거 YG가 나와 있어서.
자, 기체가 옆으로, 그리고 황혼이.
자, Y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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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Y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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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G!
크루도 고민이 너무 깊어요. 저지로.
아유, MTA 바로 트레이드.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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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시간 없어요. 이러면 시간 없어요. 이거 A로 못 돌려요. B로 가야 돼요.
이거 그냥 네,
자, 그 와중에 가 있어요, 지금.
예.
진입용 구덩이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자, K나이트가 마무리가 되죠.
오늘의 K나이트라면! 자, 매치에서 한 라운드를.
이거 피해망상 여기서 태울 생각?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하면 안 돼요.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요.
자, 그렇죠? 자, 위치.
줘야 되고. 예? 여기가 줬어요? 그러면 데미 장식을 피한 걸로 하시죠.
<laughs>
네.
예, A로 간 게 아니라 데미 장식을 잠시 피한 걸로 하시죠. 자, 믿을 꿈 YG인가요?
자, 일단 붙고. <laughs> 자, 막구동이, 막구동.
또 피해망상 있어요? 피해망상 있어요.
이거 스킬 그냥 YG를 위해서 다 써줘야겠는데요?
예, 진짜로 균열도. 자, YG 가요! YG!
와, YG!
YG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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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G가!
그들의 구덩이는 내려갔고 이제 우리의 구덩이만 남았습니다.
자, 트레이드가 좀 늦긴 해요.
됐고! 근데 문제는 스파이크를 못 덮고 있는 구덩이라서.
네.
자, 구덩이 내리고. 자, 자, 뒤 없나요?
자, 개진의 캡.
뒤가 없네요.
아, 섬광이 뒤쪽으로 갑니다. 샤이가 마무리 지으면서 크루가 첫 번째 맵 로터스를 먼저 가져갑니다.
게다가
메인은 어차피 뭐 포탑이 있으니까요.
YG 입장에선 프렌즈라 주방까지 가기보다는 벽을 녹이고, 그쵸? 이런 거 노려야 됐었고.
자, 오, keznit.
아, 이게 또 이런 YG가 드리블을 진짜 잘해야 되는데 이것도 잘리면
자, Yosemite가 일단 keznit을 잡아줬습니다. 3대2. 아, 네.
야,
요세미티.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번 라운드가 잘 풀릴 수 있을 만한 라운드입니다.
자 타이밍.
YG가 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굉장히 질렀어요. 자, MTA가 일단 YG를 정리해줬고요. 자, 장벽을 세우긴 했습니다만.
근데 다 빠지면 안 됩니다.
자, 뱀이빨 하나 있고
오, 그렇게 K9. 자, 제로 포인트로 한번 위치 확인을 해줬습니다.
이거 keznit이 그냥 앞으로 밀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뱀이빨 던져야 돼요 지금.
예.
자, 근데 keznit.
keznit이나 지금 MTA가 밀어줘야 돼요.
아,
자, MTA까지.
오!
뱀이빨 드리블 됐어요.
와, 해체가 됐습니다.
아,
크루비자 3대0.
뱀이빨이 bounding 돼가지고 다른 데 떨어졌죠.
아,
그 장판류 스킬로 막아보자까지 취지는 되게 좋았는데
네.
아, 근데 일단 이게 사고였고
여기에서. 네.
예.
그 다음에 그 뒤로 도는 병력이 있을까봐 두 명이 너무 빨리 돌았는데 뱀이빨이 저기서 이제 튕겨지면서 예, 이거는
아.
예.
뭐 이건 당연히 신나죠, KRU 입장에서는.
자, YG가 이번에는 아예 큐브를 타버렸어요.
와, 아니 아무 스킬 도 와.
또 질러요. 근데 보이지 않았어요. 옆쪽이었습니다. 히트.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저거와 호환될 수 있을 만큼 영역을 크게 먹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고.
예.
예.
그래도 K나이트.
예. 그나마 일단은 Flex1n이 이번에는 근데 스킬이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에임으로 긁어야 되거든요.
자, 파편탄이 떨어졌습니다만 MTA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조금 더 붙어요.
야, 근데 알고 있어요. 이거 무조건 밀어야 된다. 밀어야 된다.
자, MTA 샤이 한 명씩. 자, 그래도 Flex1n 또 남았습니다.
야,
야.
MTA.
제가 보기에 사고 났습니다 이미. 자,
자, 그래도 섬광.
예.
사고 안, 가요 그냥?
자, 제로 포인트.
이러면은
이 낭비를 버리기
위험해.
예, 근데 연기 좋아요. 스킬 연기 좋아요 지금.
예.
네.
지금 뒤쪽에 배치가 많이 돼 있고.
네.
예, 왜냐면 지금 5개 라운드 중에서 2개 라운드를 뒤를 팠거든요.
예.
오, YG!
예, 진짜 공격적이네요 YG.
예.
진짜 보자마자 들어가서.
예, 진짜 공격적입니다.
네.
이런 게 먹히면은 정말 쉬운 게임이 되는 건데 안 먹히는 순간부터는 남아있는 인원들이 부담감이 커지는 거고요.
네, 지원봇은 일단 파편탄으로 지워냈고요. 히트 샤이.
근데 총기를 많이 떨구는 거는 Bilibili 입장에선 기분 나빠요.
와. 자, 한 번 더 불러냅니다.
예, 시간이 애매해서.
자, Flex1n이 결국엔 자, 또 파편탄.
자, 근데 스킬 연계로 어쨌든 지워낼 수가 있고요.
네.
자, 구덩이는 여전히 유지 중입니다.
자, 이게 돈이 많아서 할 것 같긴 하거든요.
폭파봇으로 각을 지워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자, K9는 갔고 바로 앞에.
네프가 서 있는 위치를 지워야 돼요.
자, MTA가 두 명 잡았고요. YG, 멜서.
아, 근데 이거 왜 구덩이에서 다 지어요 지금?
YG. 오!
어?
근데 시간이 애매해서
요세미! 아,
아, 결국
아, 지원봇 붙여놨어요.
윙맨!
지원봇이 해체 성공.
아이고, 이건 피보입니다. 이건 이러고 사실 A로 돌려도 되는데 어디까지 먹혔는지는 모르니까.
아,
아, 근데 이러고 길을 그냥 가면은
자, 무력화까지.
무력화를 킨 거는 예, 그냥 간다는 건데
이건 진짜다.
예.
이거 멜서를 숨기기 위해서 연기합니다.
자, 케즈니씨.
끊고 멜서가 턴을 다 잡죠.
아, 근데 이건 아닌데요, 진짜.
자, 그래도 YG가 일단은 아, 히트까지.
아, 백업 다 왔어요. 백업 다 왔어요.
아, 교전에서의 완벽한 승리 크루입니다.
네.
그래서 멜서가 뒤도는 걸 의심은 하는데 생각보다 더 멀어가지고 Flex1n이.
야, 이러면 인생 레이다리 하나 잡았고.
네. 자, Flex1n.
자, 이거 설마 멜서까지 끊으면 초대박인데요?
자, 드리블만 해도 돼요.
자, 일단.
드리블만 해도 돼요.
자, 그런데 잡았습니다. 아, 문제는 본대.
근데 본대가 MTA가
본대 그리고 Flex1n.
플렉신!
싸워줄 필요도 없었는데요?
아, 1대1.
아니, 자, 뱀피빨
자, MTA. 자, 뱀이빨.
견디고
자,
때문에.
필, 필.
올라왔어요. MTA 알아요?
자, 아직 아니니?
자, 알 거거든요.
아니니? 안 싸워준다?
자, 근데 반해체가 이미 됐어요.
자, 반대쪽. 그냥 깡으로, 그냥 깡으로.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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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야,
와, Flex1n 팀을 위기에서 또 한번 구해냅니다.
야, 그래도 어떻게든 4점은 가봐야 되는데. 나와주네요?
야, 하지 않았었던?
나와주면은
받아먹기
플렉신?
thank you.
좋죠.
오!
예.
나와주면 thank you.
네.
여기서
YG가 이미 뒤를 다 먹었거든요, 지금.
네네.
그러니까 일부러 빠른 설치 안 하고 YG가 잡아줘, 잡아줘,
여기서 이겼어요.
예.
잡아줘. 그러면 이제 5대2인데 지겠느냐.
그리고 YG가 또 드리블이 되는 요소가 될 거라서요.
그렇죠. 요렇게 파줬습니다. 자, 히트까지 잡아줬고요.
예.
자, 근데 MTA.
아니, 아이스박스 와서 MTA가 날아다니는데요?
오, 그러게요.
예.
자, 하지만 Bilibili.
야, 이거 제로 포인트 던지고 뜁니다.
예.
뜁니다. 뜁니다. 상승기를 순풍 땡깁니다, 이거.
옐로우 묶어놓고
자, 가요!
자, 그래서 YG가
멜서
빠바빠.
오, 안
어요요요요요요.
잡아먹고. 근데 서로 서로.
맞아요. 자, 한 발 놓쳤고요.
자, 근데 케즈니 위기, 케즈니
이러면 케즈닛이 불안해요.
자, 어딘지 봤어야 돼요.
위기. 아니, 저지로.
멜스.
멜서가 도와줘요?
아니, 옐로우를 밀어야 되는데 왜? 어?
여전히?
이거 케어되고?
아니,
야, 이러면
이거는
아, 잠깐만요.
아, 9대3입니다.
아니 이게
크루.
아니.
인코스로 돌 게 아니라 아웃코스로 메꾸는 싸움을 하기에도 애매한 Bilibili 게이밍이거든요.
아, 근데 오히려 뒤로 돈척하고 그냥 여기로 가는 건 좋은 선택이네요.
예.
자, 그리고 윙맨은 잘 처리가 됐고요.
네, 자, MTA가 네프를 일단 먼저 잡아줬습니다. 히트까지.
난전인데 일방적인데요.
야.
야,
자, 또 혼자 남은 요세 미티고요.
미띠.
아, 케즈닛의 마무리 10대 3입니다. 피스톨 라운드 마저.
라인업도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좀 온전하게 좀 그 1, 2라운드를 잘 지나가. 아, 이러면
예.
자, 제로 포인트 때문에 스킬을 못 쓰긴 했습니다만 이제는 뭐 안 들어갈 이유가 없는. 진짜 변수라면은 뒤로 돌아오는 플렉신이 다 잡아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거고?
네, 아 근데 그동안에 본대가 버텨야 되거든요.
예.
아, 본대가 많이 무너졌어요 지금.
둘.
예, 이러면 할만해요.
Flex1n! 2대1.
아, 근데 설치가 돼버려.
아이고.
예.
아, 결국 크루가 빠르게 매치 라운드를 찍어냅니다. 자, MTA가 다시 한번 드론을, 아, 그리고 미드에서 하지만
아, 예.
예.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였냐면 드론이 들어오는 타이밍이니까 드론을 일부러 날려서 미드 전진이 있다면 나오게 만들고
기다리죠.
네.
그냥 기다렸다가 잡아먹고 그냥 선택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상대적으로 여유가 좀 있습니다. 자, 요새, 아, 맞질 않아요. 하지만 Flex1n!
케어되고, 네.
Knight.
진짜 오늘 Flex1n만
진짜.
진짜 너무 집중하고 있는데
네.
자, 이것도 같이 해야 됩니다. Flex1n이 무리하면 안 돼요. 예.
자, Flex1n입니다. 이번.
그래서 파이프를 안 주려는 준비를 해오긴 했는데 이게 또 개코가 조합이 없다 보니까
아, 결국 플래시 드라이브로 나가자.
아, 자, 이거 없는, 아, 잠깐만, 이거 없는, 아, 잠깐만요, 이거. 그리고 이제는 잠깐,
그리고 네플.
오, 자.
예, 정치해야 돼요.
이게 또 장판 스킬들을 다 써놓은 상태라서 크루가 이거 할만한데요, 빌리빌리가?
야, 근데 이게 또 Flex1n 혼자 뒤로 돌고 이게 계속 같은 패턴이에요.
네, 빌리가 할만합니다, 지금.
예.
자, 한 명씩을 모두 끊어냈습니다. 요세미티까지. 그리고 히트만 남았습니다.
Flex1n이 무난하게만 안 끊기면 됩니다. 여기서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해체 탭 소리 주고.
아,
히트! 그래도 이번에도 Flex1n.
예. 아, 근데
시간이.
시간이?
안 돼, 안 돼.
와, 결국 크루가 13대 4로 오늘의 경기 2대0 완승을 거두면서 또 하나의 기회를 얻어갑니다.